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어, 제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밤 같이 어, 노래 듣고 노래도 불러드리고 싶어서 지금 제가 왔고요. 여기는 바로 연습실입니다. 이렇게 피아노가 있어요. 피아노를 그냥 코드를 치면서 그냥 멜로디 막 만드는 거가 제가 취미가 생겨가지고 어, 많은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어, 조금 제 처음 하는 작곡을 같이 하고 싶, 작곡은 아니고 그냥 같이 이렇게 하고 싶어서 왔어요. 제가 코드를 만들어 왔어요. 코드 진행을. 그래서 그 코드를 진행에 멜로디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붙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선 그런 가사를 미라클 분들이니까 어, 미라클 분들은 달콤해. 음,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가사를. 미라클 분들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그래서 여기까지 했어. 했잖아. 요 했잖아요. 그러면 다음 가사 뭐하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잠깐만. 어, 내가 제일 음. <clears throat> 미라클 분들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어때요? 괜찮나? 아, 어떡해. 나 웃겨. 아니야. 멋있는 거야. 그쵸? 아, 미라클 분들 빼달라고요? 아, 그럼 미라클은 달콤해 이렇게 할까요? 미라클들은 달콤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미라클로 할까요? 아, 네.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 아, 내가 제일, 아, 어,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어때요? 지금 이 시점에서 멤버들을 불러와서, 아, 멤버들한테 나한테 와서 한마디만 같이 만들어달라고 할까? 한번 해볼까요? 어, 야, 누가 와서? 아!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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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우리 오마이걸의 작사가님이 오셨습니다.
언니, 카메라 어디 있어요?
왜? 야, 봐봐. 야, 내가 만들었다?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 부드러워.
아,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빵보다. 어, 귀여운데요?
진짜? 아, 진짜, 진짜.
괜찮은데? 귀여운 것 같은데?
어, 야, 또 누구가 자꾸 온다. 봐봐, 비니야, 봐봐. 야, 일로 와봐. 다음, 다음 그거 후렴 만들어.
저요?
어? 이게 미미는 랩 써. 봐봐, 언니가 여기까지 했어.
뭐가 없는데?
미라클은 달콤해. 아, 여기 근데 자꾸 틀리지 왜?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만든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뭐지?
오, 좋네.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미미 랩 셋, 넷. 랩 셋, 넷.
<laughs> 아, 정말 이런 게 있어요?
셋, 넷.
<laughs> 아, 아, 예.
아우 아우 미라클. 야!
효정 언니.
Let's go.
가사 써놓은 거 있는데 맞춰서 불러볼까요, 언니 거에?
오, 진짜?
막 써놓은 거 있긴 한데 맞춰서 불러.
어, 좋은데? 일로 가방 갖고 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함께 해줄래?
어때? 함께 해줄래? 그러면.
함께 해줄래? 옆에 있을래?
오! 오! 야, 저거. 저거. 잊어먹어. 저거. <laughs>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옆에 있을게.
옆에 있을게.
함께 옆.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아.
무슨 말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미라클은 달콤해. <laughs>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보다 훨씬 더 좋아.
잘한다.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우리가 만나면 좋, 만나, 우리가 만난다면 그건 기적. 어때? 아, 그럼 함께 있을게, 옆에 있을, 아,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같이 있으면 같이 있으면
누구보다 행복한 걸.
누구보다 아 같이 있으면 미미 뭐가 좋을까?
행복.
사실 저 가사 처음 써봐요.
같이 있으면 같이 있으면
<laughs>
웃게 되는 걸.
오! 어, 멋져 멋져! <laughs> 웃게 되는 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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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러면 봐봐, 음을 붙여볼게.
언니 해보세요. 제가 한번 맞춰서 해볼게요.
야, 오, 그럼 내 피아노를 쳐줄 테니까 이거 그러면 이거 끝나고 나서 랩이에요.
어머 깜짝이야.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잠깐 만들고 내가 쳐줄게.
그러니까 네네네네.
어, 괜찮지?
한번 맞춰보고 속으로 맞추고 있을게요.
어, 맞추고 있어. 언니 한번 불러볼게요.
네. 너 내 눈을 맞춰와 손은 이율 모를 깍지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리 얘 너와 나 몰라 지금 감은 눈 보여드려야겠다.
어, 또 누가 왔다. 나 어떻게 인기쟁이야.
짜라라 짜라라.
아! 유아야.
어, 인기쟁이들이네.
봐봐, 유아야 언니가.
샤샤리 샤샤네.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콩보다 훨씬 더 좋아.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같이 있으면 웃게 되는.
Yeah.
한 번 더. 함께 있을래, 옆에 있을게, 같이 있으면 웃게 되는 걸.
있을래 되는 걸. 미라클
아, 아.
미라클 미라클 제일로 좋아.
그때 넌 내 눈을 맞춰와 손은 이율 모를 깍지가 점점 가까워지는 거리 얘 너와 나 몰라 지금 감은 눈 내 볼에 턱턱 활짝 웃는 너의 내 맘 너 너 자꾸 들어오려 해 곤란해 나 진짜 자꾸 다가오려
요.
노래해!
해 나도 몰라 진짜 이젠 너가 알아서 해.
진짜!
아, 귀여워.
나도 몰라.
뭐야?
좋은데?
귀여운데?
안녕 여러분.
안녕.
효정 언니 작곡하는 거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희 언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호야.
언니
화이팅.
저도 저도 샤샤리와
화이팅 잘해. 바이바이.
잘가, 잘가.
가게
안아주고,
안녕 안녕.
가보겠습니다.
가요?
안아주고 가.
가자 미미짱.
안녕. 안녕. 네, 아, 지금 이제 일 분이 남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 노래 리플레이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휴지. 리플레이하고 끝낼게요. 오늘 제가 만든 곡을 <laughs> 한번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 수 있겠지? 안 까먹겠지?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별보다 훨씬 더 좋아. 함께 있을래, 곁에 있을게,
같이 있음 웃게 되는 걸. 함께 있을래, 곁에 있을게. 같이 있음 웃게 되는 걸. 우리 같이 노래해. 혼자가 아니라 할 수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너랑 같이 노래해. 함께 있을래, 곁에 있을게. 같이 있음 웃게 되는 걸. 함께 있을래, 곁에 있을게. 같이 있음 웃게 되는 걸. 네잎클로버처럼 찾았다면 기쁨을 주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는 마법이 일어날 거야. 슈비루바바 슈비루바바. 함께 있어줘, 곁에 있어줘. 같이 있음 웃게 되니까 영원히 함께 약속해줄래. 나의 곁에 있어줘 always.
네. 아! 한 시간 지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네, 오늘, 음, 오늘 이렇게 제 브이앱 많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만든 이 곡을 만약에 마, 음, 완성하게 된다면 꼭 제가 나중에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 섹시한 요정 좋다고요? 우. <laughs> 어, 네, 끝이다!
미라클은 달콤해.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별보다 훨씬 더 좋아. 함께 있을래.